여기에 적혀있는 이 영자가 백 퍼센트 완전히 영이라고 볼 수는 없고 둘 다 탄산수에 살짝 설탕 조금 넣은 그런 느낌? 어, 뭔가 약간 둘 다 맛이 없다. 어, 제로 음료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탄산음료를 대체해가지고 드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로 음료 자체도 열량이 없는 걸로 나와 있긴 하지만 여기에 적혀있는 이 영자가 백 퍼센트 완전히 영이라고 볼 수는 없고 이렇게 단맛을 주기적으로 계속 먹어주게 된다면 내 몸이 단맛을 계속 원하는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실 얘기를 한다면 다이어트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한번 정리하면서 보니까 영양 성분이 거의 다 비슷하더라고요. 대체적으로 다 영이고 뭐 탄수화물 조-, 조금으로 나와 있거나 거의 다 영 칼로리라 가지고 뭐가 좋고 나쁘다를 이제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대신에 뭐 맛으로 조금 비교를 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코카콜라의 제로 슈가. 음? 그냥 콜라 맛이에요. 콜라 맛은 콜라 맛인데 약간 조금 좀 일반보다 물 탄 콜라 맛 같기도 하고 제로라서 그런가? 이 이름, 이름을 제가 먼저 봐버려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건가? 다음은 코카콜라의 제로 슈가 제로 카페인. 여기에는 이제 이름이 제로 카페인이라 그런지 원재료명에 카페인이라고 적혀있지가 않아요. 여기는 마지막에 이제 카페인이라고 적혀있는데 얘는 제로 카페인이라서 그런지 카페인이라고는 적혀있지 않고 나머지는 뭐 나트륨이랑 그런 거는 거의 이제 양 차이라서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똑같은 맛인데? 맛은 똑같아요. 드셔보세요. 같이 먹어봐야겠다. 어, 근데 이게 좀 더 탄산이 센 것 같아요. 이거 육안으로는
색깔?
이것도 많이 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하!
<laughs> 약간 얘가 뭔가 탄산이 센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다음은 제로 K-웨이브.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몰라요. 처음 봤는데?
K-웨이프라고 한류 콜라라고.
한류면은 뭔가 비티에스? 그런 느낌인가?
차이가 있나요? 일반
하지만 차이가 없어요. 여기 써있는 걸로는 똑같아요. 그냥 약간 여기에 K-웨이브 콘서트 티켓 응모하자 이렇게 적혀있는 걸 보니까 콘서트를 응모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콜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어? 이건 맛 달라요, 근데. 상큼한 맛? 근데 레몬은 아니고 여기에 근데 상큼한 최애 맛이라고 써있거든요? <laughs> 상큼한 최애 맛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뭔가 약간 레몬 맛은 아닌데 어? 솜사탕 맛! 약간 솜사탕 풍선껌 그런 맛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춘식이? 만든 데가 공장도 처음 들어보는 데인데 보해양조? 일화초정공장? 초정공장? 초정탄산수 만드는 데인가 보다. 어, 얘는 좀 단맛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코카콜라보다. 약간 저는 콜라의 펩시랑 코카콜라의 차이점을 사람들이 막 느껴가지고 막 코카콜라만 먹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저는 그 차이를 잘 몰랐거든요. 이렇게 바로 먹으니까 약간 조금 어, 이게 더 약간 단맛이 느껴진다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다음은 펩시 제로 슈거 라임향. 얘는 그 라임향이라고 적혀 있어서 그런지 산뜻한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음, 저는 하나만 굳이 고른다면 차라리 코카콜라 제로를 선택하겠습니다. 산뜻해서 좋기는 한데 오히려 그 산뜻함이 좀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한번 그렇게 선택을 한번 해봤어요. 다음은 펩시 제로 슈가 제로 카페. 이게 아까도 제가 이 제로 카페인을 먹었을 때 더 탄산이 느껴진다고 했잖아요. 얘네도 좀 비슷해요. 얘도 뭔가 탄산이 더 센 것 같아요. 어, 진짜로. 어, 탄산 좋아하시는 분은 제로 카페인 드시면 되겠다.
순위 한번 보시는
어, 우선 춘식이는 꼴등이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뭔가 단맛이 조금 더 느껴져서 탄산음료는 어쨌든 맛으로 먹는 거니까 단맛이 조금 더 느껴져서 이제 코카콜라를 선택을 했고, 저는 탄산을 막 그렇게 톡톡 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가지고 카페인을 조금 더 뒤로 뺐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얘랑 비교를 했을 때 좀 더 약간 음 뭐랄까 약간 좀 맛이 좀 더 별로 아 그렇게 좋진 않다. 우선은 스프라이트 제로. 아 근데 이거 이거 제로, 스프라이트 제로는 제가 전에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편의점에서 원 플러스 원을 하는 거예요. 아마 뭐 피자 먹었을 땐가? 그래가지고 아마 샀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느꼈지만 뭐라고 해야 되지? 맛이 없다? 사이다는 뭔가 약간 단맛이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맛이 있는데 탄산은 단맛이 별로 없고 탄산수에 살짝 단맛이 있는 정도의 느낌? 그래서 제가 먹고 아, 너무 맛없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다음은 칠성 사이다 제로. 둘 다 탄산수에 살짝 설탕 조금 넣은 그런 느낌? 어, 뭔가 약간 둘 다 맛이 없다. 둘 다 맛이 없어요. 다음은 나랑드 사이다 제로.
만약 사이다 제로를 먹는다고 하면 얘가 첫 번째일 것 같아요.
네.
얘가 그래도 조금 더 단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얘네는 솔직히 비슷비슷해가지고 잘 못 정하겠는데 얘가 너무 맛이 없었기 때문에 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건 맛있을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알록달록하고 더 맛있는 맛이 느껴질 것 같아요. 배스킨라빈스의 레인보우 샤베트 스파클링 제로. 근데 배스킨라빈스에서 이렇게 탄산음료도 나와요? 신기하네. 약간 그 제로 음료 전체적으로 제로라서 그런 건지 약간의 그 밍밍함이 살짝씩 있는 것 같긴 해요. 오히려 너무 달다? 다른 애들보다? 얘만 먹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다음은 배스킨라빈스 애플민트 스파클링 제로.
표정이 말해주는데.
아, 이거 두 개는 뭔가 풍선껌을 녹여서 물에 탄 맛. 달콤하고 사과향이 나고 하는 음료수를 좋아한다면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저는 딱히 별로 좋지가 않네요. 다음은 웰치 제로 오렌지 맛. 약간 기존 맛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환타 맛? 근데 얘네 둘보다는 확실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웰치 제로 그레이프 맛 한번 먹어볼게요. 어, 여기서는 양, 양맛이 나요. 어, 안, 안 좋아요. 이거는 맛있었는데 얘는 왜... 저는 근데 사실 콜라보다는 사이다가 더 좋고 사이다보다는 오렌지 맛 이런 걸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약간 양맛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좀 얘도 인기가 많아요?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밀키스 제로. 탄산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밀키스 맛? 밀키스 맛인데 탄산이 강하지 않은 밀키스 맛? 닥터페퍼 완전 옛날에 먹어봐가지고 맛을 비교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어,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어, 괜찮은데요? 뭔가 체리향 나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약간 너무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너무 건강에 해로운 맛이 난다? 물론 다 해롭게 그렇게 좋진 않겠지만 얘는 이도저도 아닌 맛? 얘는 양맛이 나고 얘는 그나마 콜라 맛인데 약간 체리콩 느낌이고 얘는 그냥 밀키스 자체가 약간 이건 주관적인 그 내용이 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첫 번째로 그동안은 콜라의 그 펩시와 코카콜라의 차이를 몰랐지만 오늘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차이를 좀 느껴봐서 일 위는 코카콜라, 이 위는 환타 제로 오렌지 맛, 밀키스? 근데 이거 두 개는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이다는 너무 맛이 없어서 사이다는 아예 뺀 거고 뭔가 무슨 무슨 맛으로 되어 있는 탄산음료를 먹었을 때 얘가 제일 기존 거랑 흡사하다고 느껴져가지고 이 번을 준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은 조금 다른 분들도 많이 공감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쵸.
레인보우 샤베트 스파클링 제로, 그리고 애플민트 스파클링 제로, 웰치 제로 grape 맛. 얘가 꼴등, 꼴등에서 하나, 꼴등에서 두 번째. 근데 이건 개인적인 거라서 한번 드셔보세요. 혈당을 측정할 때 같은 음식이라도 사람들마다 혈당을 어느 정도 올리느냐에 대한 차이는 조금은 있기는 해요. 대체적으로 대체당을 섭취를 하였을 때 탄산음료를 섭취를 했을 때보다 혈당이 조금 덜 오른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제로 음료를 먹었을 때는 그냥 일반 음료보다는 혈당이 조금 덜 오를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스파탐이라는 것 자체가 예전에도 그런 뭐 쥐 실험을 했을 때 발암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는 있어 왔어요. 근데 작년에 이제 그 발암 물질 해가지고 뭐 투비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올라왔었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확 오른 것 같은데, 거기에 보면은 아스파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김치 같은 거, 절임식품 막 이런 것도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많이 먹게 되면 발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적당량만 섭취를 해준다면 발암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먹어요?
아스파탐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당 사십 밀리그램 정도로 일일 섭취 허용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요 정도 정도 되는 사이즈에 아스파탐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사십삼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뭐 남성분들 오십 캔에서 한 오십오 캔? 뭐 그 정도 넘어가면은 조금 그때부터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진짜 물처럼 많이 먹진 않는 이상 하루에 막 오십몇 캔을 먹을 일은 없으니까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